그러다가 어떤 계기로 뭐랄까 일종의 결정적 한방, 고민은 계속 하셨을 텐데 당대표 출마의 결정적인 결심의 계기는 뭐였을까요? 저는 한 일 년 이상 더 성찰하고 시간을 보내려고 했었고요. 그런 생각이었죠. 저는 우리가 심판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두 달을 겪으면서 저희가 심판에 반응하고 이러면 심판의 대상이 이렇게 옮겨가잖아요. 그런데 국민들께서 아직 저희 국민의힘에 대한 심판의 모드를 거두지 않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타파할 만한 어떤 계기라든가 전환점을 마련할 만한 분위기가 잡히지도 않고요. 지지자들께서는 상당히 지루해하시고 지겨워하시고 안타까워하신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뭐가 되고 싶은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요? 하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런데 이것만 생각했어요. 이게 지금 나서는 게 제 커리어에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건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지금 나서는 게 지금의 우리 위기를 극복하고 그리고 승리 기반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느냐, 그것만 오랫동안 생각했는데요. 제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평가는 말씀하신 이후의 평가, 충분히 제가 감수할 만한 문제고 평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나서는 게 당을 위해 나아가 국가를 위해 필요한 일이냐만 봤다. 그랬더니 지금이 맞다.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저는 다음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심판받았는데 이 심판 민심에 부응하지 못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면 우리에게 다음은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막 상처투성이가 될 수도 있거든요. 벌써 보세요. 출마하자마자 일주일 동안 얼마나 많은 비판들이 있었고 일종의 공격들이 있었고 상처투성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끼는 분들 중에 이번엔 좀 참자 이런 분들 꽤 있었잖아요. 많이 계셨죠. 그런데 제가 어떤 중요한 일을 할 때 늘 있었던 거고요. 저는 그렇게 계산하며 살아오지는 않았어요. 인생은 모르잖아요. 그리고 그걸 미리 그렇게 계산해서 간다. 그러다 보면 저는 눈빛이 달라진다고 봐요. 눈알 굴리는 소리가 들리죠. 그렇게 하면 저는 우리 봐주시는 국민들께서 저를 바로 알아볼 것 같아요. 쟤 지금 잔머리 쓰는구나. 제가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거든요. 앞으로도 그러지 않으려고 합니다. 당 상황을 뚫기 위해 가장 필요한 일 순위는 뭘까요? 민심이 답을 줬어요. 민심이 답을 줬다. 어떤 답을 줬죠? 민심이 싫어하는 거 하지 마라. 좋아하는 거 해라. 아주 단순하죠. 여기에 대한 판단이라든가 이 우선순위를 정하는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 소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뭐가 우선순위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당정관계를 합리적이고 협력적이고 소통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쇄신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민심이 그걸 원합니다. 보수 정치의 기반을 재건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수도권과 중도 청년으로 확장해 나갈 그런 분들을 사람을 많이 모으자 이게 아니라 그분들이 올 수 있는 시스템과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이 제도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의 사무실 개설을 허용하고 현역과 정치 신인 간의 격차를 없애자 이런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미래에 대한 비전을 많이 보여드려야 합니다. 과거에 보수정당은 좀 부패하더라도 유능한 정당이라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유능한 이미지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그 유능함의 이미지를 많이 잃어버리고 있어요. 오히려 이재명 대표가 대단히 부패했지만 그래도 뭔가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정도거든요. 실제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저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유능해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같은 우리의 우상향 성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거기서 또 중요한 건 저희가 설득과 소통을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대정치에서 유능함이라는 건 결국은 설득과 소통 아닙니까? 방향은 대부분 맞습니다. 지금 얼마나 그 방향이 틀리겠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슬란드 같은 나라에 알렉산더 대왕 같은 대단한 지도자가 나온다고 해서 아이슬란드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처럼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러지는 못하죠. 조금 더 잘 사는 아이슬란드가 되겠죠. 그러니까 현대 정치에서 정치가 가질 수 있는 선택지는 한정되어 있고 대개 맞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문제는 그걸 얼마나 잘 설명해서 얼마나 많이 공감을 받느냐가 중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유능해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서 유능해져야 한다. 그렇습니다. 국민들로부터 유능한 보수정당이라는 평가를 받아야 정권 재창출의 기반이 마련됩니다. 광장인 채널에서는 멤버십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회원에 가입하시면 닉네임 옆에 도토리 배지가 표시되며 회원 가입으로 성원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